그래서 지금 세 줄이 멈춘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일단 높이를 높이고 막 그랬는데 역시나 안 되네요. 영상을 보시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하시면 각종 모드와 정보를 보실 수 있으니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자, 안녕하세요, 이성입니다. 이번에 가지고 온 모드 같은 경우 코어 모드입니다. 같이 한번 봐보도록 하죠. 자, 조합법 같은 경우 이제 사이트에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. 이 코어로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. 이 코어 같은 경우 광물 한 8가지를 조합해서 만든 거고요. 한번 같이 봐보도록 하죠. 이걸 다 <laughs> 꺼내 설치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다행히 RTX 오류 같은 건 없네요. 자, 띵띵이 이 소리가 나죠. 이런 소리가 날 거예요. 보면 네, 위에 아이템이 나오고 있죠. 이게 이 모드입니다. 리젠 같은 건데요. 이렇게 계속 나오게 돼요. 일정 시간 될 때마다 이렇게 계속 나오기 때문에 상당히 좋죠. 이런 거. 자, 안된다 해놓고 다 꺼낸 이성입니다. 자, 이렇게 지금 여러 개가 나오고 있죠. 일단 킬. 자, 이렇게 <laughs> 나오고 있죠. 자, 오른쪽 클릭을 해주면 업그레이드가 필요하다고 cobblestone을 갖다 달라고 적혀있습니다. 갖다가 이렇게 주면 업데이트가 돼요. 그래서 좀 더 속도가 더 빨라져요. 이렇게 하면. 자, 그 다음에 철블럭이 필요합니다. 철블럭을 이렇게 업그레이드를 해줄게요. 자, 이렇게 철블럭을 했죠. 그 다음에 금블럭이 필요합니다. 금블럭으로 업그레이드를 해주도록 할게요. 자, 그 다음에는 에메랄드 블럭이 필요합니다. 사실상 이게 가장 힘들지 않을까, 여기 넘어간 게. 네, 금은 뭐 어쩌지 구한다 치더라도 에메랄드 블럭은 다이아몬드보다 요즘은 모르겠는데 옛날엔 더 희소했거든요. 자, 이렇게 에메랄드까지 됐고요. 그 다음 다이아몬드 블럭이 필요합니다. 다이아몬드 블럭까지는 뭐 어차피 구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주변을 감쌀게요. 제가 뭐 하려고 하는지 대충 감 잡으신 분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
뭐 암튼 지금 약간 잘못되긴 했는데, 네, 이런 식으로도 만들 수가 있겠죠. <laughs> 네, 약간 잘못됐어요. 여기 세 줄이 멈췄어. 원래 7에서 8칸으로 해야 되는데 그걸 생각을 못했거든요. 그래서 지금 세 줄이 멈춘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일단 높이를 높이고 막 그랬는데 역시나 안 되네요. <laughs> 그래요. 네, 망치겠는데 이런 식으로, 네, 무한 리젠을 만들 수도 있겠고요. 이렇게 쌓이고 있죠. 이렇게 만들 수도 있고요. 이런 식으로 해서 이게 어디다 쓸 수 있냐, 뭐 버그 아니냐, 막 이런 소리를 할 수가 있어요. 도시맵 같은 거에서 이제 공장 형식으로 뭐 이 블럭 하나당 되게 비싸게 팔아서 그런 식으로도 만들 수가 있겠죠. 그렇게 하면 되게 재밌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. 자, 이상이었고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그럼 안녕히 계세요.